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구일 최병묵의 팩트 시작하겠습니다. 자, 일월 십구일 오늘이 이재명 민주당 대표의 선거법 재판이 있는 날이고 지금 재판이 진행 중입니다. 그런데 희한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재판장이 강규태 부장판사죠. 근데 이 사람 사표 냈습니다. 사표 내고 아직 뭐 수리가 안 됐으니까 어 이제 그 사표가 수리될 때까지 이제 재판을 진행을 할 텐데, 자, 그런데 <laughs> 문제는 이제 이 사람이 왜 이렇게 재판을 질질 끄느냐, 그 다음에 사표 내는 게 말이 되느냐, 뭐 이런 이제 지적을 받으니까 본인이 마이크를 들고 자기 입장을 법정에서 얘기를 했습니다. 저는 이제 이 강규태 판사가 원래부터 총선 전에 그 이재명 대표 선거법 위반 사건의 일 심을 선고하려고 하지 않았다, 이렇게 그 얘기를 해왔습니다. 그 여러 가지 뭐 근거가 뭐 우선 재판 일정을 이 주에 한 번씩 잡았고 이러니까 증인이 오십 명 정도 되는데 어떻게 뭐 육 개월 내에 끝내거나 아니면 그 사월 총선 전에 할 수 있겠느냐. 그런데 이제 많은 언론 매체에서는 마치 강규태 부장판사가 사표를 냈기 때문에 총선 전에 일 심 선고가 불가능하다는 식으로 이제 보도를 하니까 아마 그 부분을 해명하고 싶은 건지 본인이 미리 적어온 걸 가지고서 해명을 했다고 합니다. 그 해명 내용을 제가 전해드리고 이게 얼마나 얼토당토하는 얘기인지를 그야말로 상식적으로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물리적으로 총선 전에 선고되기 어렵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지난해 일월 말쯤 수사기록 열람 등사를 마쳤고 입증계획을 수립한 뒤에 양측이 신청한 총 오십일 명의 증인을 채택했다. 그동안의 재판 진행 과정을 쭉 설명을 하고 있는 겁니다. 양측 협의에 따라서 이월 법관 정기인사 이후인 삼월 삼일부터 공판기일을 진행했다. 지난해 구월 야당 대표인 피고인의 정기국회 대정부 질문 참석, 단식 장기화로 두 번의 기일을 변경한 것 외에는 절차를 지켜 격주로 재판을 진행했다. 증인 오십일 명 중 두 명을 제외한 사십구 명 가운데 현재 삼십삼 명의 증인신문을 마쳐서 증인 열여섯 명이 남아있다.
증인신문의 삼분의 이를 마쳤고 아직 삼분의 일이 남아있다. 부동의 된 서증조사, 구형과 최후 변론 절차, 판결문 작성에 소요될 시간까지 고려하면 판결 선고가 가능한 시점을 가늠해 볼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저희 재판부의 주요 전담 사건은 경제사건이라 증인 삼십 명 안팎의 대형 경제사건 여덟 건이 진행 중이고 그중 네 건은 구속사건이다. 불구속 사건인 이 사건을 매주 진행할 여력이 되지 않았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우선 그럼 이재명 대표의 선거법 위반 사건은 이 강규태 판사의 주장대로라면 이대로 지금처럼 만약에 진행이 된다면 언제쯤 끝날 것인가? 이 부분도 대단한 관심이죠. 지금 증인신문의 삼분의 이가 끝났다고 하니까 삼분의 일이 남아있습니다. 그러면 작년 삼월 삼일부터 재판을 진행했으니까 지금 십일 개월 반 정도의 재판이 진행이 됐습니다. 십일 개월 반. 그러면 이 십일 개월 반, 뭐 대략 한 십이 개월 정도라고 한다면 이거의 절반, 그러니까 지금부터 한 육 개월 정도가 더 소요될 것이다. 그런데 이월 법관 인사가 있으니까 그러면 또 공판 갱신 절차 뭐 이런 것을 거쳐야 된다고 하죠. 그러면 대략 한 육 개월 내지 칠 개월 이 정도가 있어야 된다. 그러면 올해 칠월, 칠월쯤 아마 선고가 되지 않을까. 이대로 계속 진행이 된다면. 왜냐면 강규태 판사는 사표를 냈으니까 이월 법관 인사 때 이제 서울중앙지법 형사합의 삼십사 부에 새로운 재판장이 오겠죠. 그러면 그 사람이 이제 이 사건을 이어받아서 하는데 그동안에 했던 거를 쭉 이어받아서 만약에 강규태 판사처럼 이 주에 한 번씩 재판을 한다고 한다면 칠월. 그런데 이 사람이 법과 원칙에 따라서 조금 더 신속하게 재판을 한다면 뭐 오월에도 충분히 가능한. 왜냐면 증인 삼분의 일이 지금 남아있으니까 빨리빨리 진행하면 예를 들어서 이 주에 한 번씩인 거를 일 주에 한 번으로 하면 두 배로 빨라지지 않겠습니까, 재판이? 자, 제가 이 부분이 얼마나 황당하다는 거를 제가 법조인이 아니니까 상식인의 시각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이걸 보면 강규태 판사의 설명은 지금 전부 다 이건 내 탓이 아니고 남 탓이다, 이렇게 지금 나와 있습니다. 정말 그럴까요? 첫 번째, 오십일 명의 증인이 있다고 했습니다. 뭐 증인을 뭐 자기가 어떻게 할 수는 없겠죠. 뭐 너무 많다고 싶으면 뭐 협의해서 뭐 좀 줄일 수도 있고 뭐 그런 건가 아닌가 싶은데, 이 사건의 가장 중요한 팩트, 이 사건은 공직선거법에 따라서 기소 후에 육 개월 내에 끝내야 하는 사건입니다. 아예 그 선거법에 보면 강행규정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육 개월 내에 마칠 수 있다가 아니고 마쳐야 한답니다. 강행규정입니다. 왜 법조문에 보면은 앞에 그 조문 있고 몇 조 있고 앞에 이렇게 뭐에 관한 규정 이런 게 있는데, 여기에는 선거법 이 재판에 관한 강행규정 이렇게 돼 있습니다. 강행규정입니다. 물론 이걸 어겼다고 해서 벌칙이 다른 데 규정돼 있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여하튼 강행규정으로 돼 있다. 꼭 지켜야 되는 규정으로 돼 있다. 자, 그런데 재작년 구월에 기소했습니다. 구월 초에. 그러면 육 개월이면 작년 삼월입니다. 삼월. 삼월까지 끝내야 하는 사건인데 수사기록 복사 뭐라고 그랬습니까? 열람 등사? 이거를 일월 말에 마쳤다고요? 사 개월 만에? 아니 뭘 수, 그 수사기록 열람 등사를 하는데 사 개월씩이나 걸립니까? 그 자체가 우선 법 규정대로 끝낼 생각이 없었다는 얘기 아닌가요? 뭐 보통 수사, 제가 알기로는 수사기록 열람 등사 뭐 한 일 개월, 길어봤자 이 개월일 텐데 그렇게 하고서 넘어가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런데 수사기록 열람 등사에 무려 법적으로 규정한 일 심 육 개월의 삼분의 이를 써버렸다. 그거는 처음부터 이걸 법에 규정된 대로 끝낼 생각이 없었다는 얘기가 되죠. 그런 거 아닌가요? 그래서 삼월 삼일부터 시작을 했는데 그때 원래 규정대로라면 그때 일 심을 선고해야 되는 때입니다. 공소가 제기된 날로부터 육 개월이니까. 근데 그때 시작을 했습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웬 공판 준비 기일이 이렇게 기나? 이거는 결국 이재명 대표가 이 재판을 지연시키기 위한 수많은 전략을 썼는데, 쓴 데에 판사가 휘말리거나 아니면 방치하거나 아니면 동조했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그 부분에 대한 설명을 왜 안 하나요? 공판 준비기일 육 개월. 그런데 실질적으로는 첫 공판 때 일 심 선고가 나와야 된다는 게 법조항이다. 안 지켜도 된다? 강행 규정인데. 이 부분을 설명을 했어야 된다. 전 그렇게 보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이렇게 돼서 그때라도 삼월 삼일 이후라도 정말 이 재판을 법 규정대로 끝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다면 증인 오십일 명이니까 이거를 육 개월 내에 끝내려면 한 재판에서 증인을 몇 명을 소화해야 된다. 뭐 역산해 보면 나오는 거 아닌가요? 뭐 한 재판에서 예를 들어서 다섯 명 증인을 불러서 물어봐야 된다 그러면 재판 열 번 열면 되는 거고, 역산하면 그렇게 되죠. 육 개월 내에 끝내려면 역산을 해서 재판을 뭐 일주일에 한 번, 안 되면 일주일에 두 번, 집중심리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집중심리 제도라는 게 있습니다. 일주일에 두 번 해서 이와 같은 법에 규정된 대로 끝낼 수 있는 노력을 했는데 어쩔 수 없었다. 이렇게. 그러면 저는 양해가 된다고 봅니다. 이 주에 한 번 재판해 놓고 그리고 와서 아 우리 뭐 계속 재판 열심히 했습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 사건 때 재판 일주일에 몇 번 한지 아십니까? 세 번 했습니다. 어떤 때는 네 번까지 했습니다. 일주일에. 이 사람은 지금 이 주에 한 번 재판해 놓고 그리고서 지금 자기는 할 만큼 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렇게 이해가 되십니까? 또 하나, 자, 자기네 재판부에 뭐, 구, 뭐 경제 사건이 뭐 여덟 건이 진행 중이고 어쩌고 저쩌고 해서 매주 진행할 여력이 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뭐 이 말은 맞을 수도 있겠죠. 여력이 되지 않았을 수도 있는데, 저는 그렇다면, 그렇다면 뭐 제가 뭐 법조인이 아니라서 잘 모르지만, 그렇다면 서울중앙지법은 사무분장이라는 거를 합니다. 그 사무분장을 할 때 이 재판부의 재판이 재판을 신속하게 할 여력이 안 된다. 공직선거법에 규정된 대로 이거는 육 개월 내에 끝내야 될 재판인데 이걸 지금 거기다 배당하면 도저히 안 된다. 이러면 그랬는데 배당했다. 사무분장이 잘못된 거죠. 그러면 서울중앙지방법원장이 형사합의 삼십사 부에만 너무 일을 많이 줬다. 이 얘기가 되는 거죠, 지금. 그러면 서울중앙지방법원의 사무분장 시스템이 도대체 어떻게 됐길래 이쪽에만 일이 몰리느냐? 저는 뭐 그럴 것 같지 않은데, 핑계지 그럴 것 같지 않습니다. 서울중앙지방법원에서 예를 들어서 뭐 특정 어? 부서에 일을 많이 줘서 도저히 일주일에 한 번씩 재판할 수 없도록 만들었다.
그게 믿어지십니까? 저는 그럴 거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설령 그렇게 하더라도, 했더라도 본인이 그걸 뭐 운용의 묘를 기하든가 뭘 어떻게 하든가 여하튼 법에 규정된 대로 하려고 노력하는 게 판사의 역량이고, 어? 그게 판사의 정도이지. 지금에 와서 아 도저히 저 매주 재판할 수가 없었습니다. 다른 재판이 많아서. 무책임한 변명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서 중앙지방법원의 사무분장이 도대체 어떻게 됐길래 이 서울중앙지법 형사합의 삼십사 부에만 이렇게 중요한 사건을 다 몰아넣어서 법을 지킬 수 없도록 만들었는가? 이거는 서울중앙지방법원장이 답변을 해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고맙습니다.